엘가나에게는 두 아내가 있었다. 하나 이름은 한나고 또 하나 이름은 브닌나인데 두 아내를 같이 얻었는지 구약에는 아내를 여러 얻는 것이 용납된 구절이 있더라고요. 근데 아니면 한나는 자녀를 낳지 못해서 또 두 번째 얻은지 그거는 명확히 되어 있지 않지만 두 아내가 있다 이렇게만 나와 있죠. 그 정도까지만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매년 실로란 것은 지금 말하면 성소입니다. 성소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릴 때 엘가나가 제물을 나눠줄 때 브닌나와 그 자녀에게도 주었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한나로 자녀를 잉태치 못하게 하심으로 한나에게 자녀가 없었다. 중요한 건 하나님 잉태치 못하게 했다는 겁니다. 제물의 분깃을 값진해 받고 또 남편의 특별한 사랑을 받았지만 하나님께서 잉태하지 못하게 만드시기에 그로 말미암아 번민과 고통이 있었습니다. 한나는 잉태하지 못한 것 때문에 늘 브닌나가 괴롭게 하고 번민케 했는데 왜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잉태하지 못하게 하실까요? 그건 성경에 그 답이 있어요. 그로 인하여 낮추고 시험하여 마침내 복을 주시려고 그랬답니다. 하나님은요, 교만한 자는, 겸손한 자는 은혜를 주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혹시 말씀에 겸손합니까? 좀 교만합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자는 겸손한 자고요, 순종하지 못한 자는 교만한 자입니다. 근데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이 가나안 땅을까지 들어갔는데 거기에 걸린 날짜가 며칠인지 아십니까? 혹시? 며칠 하면 갈 수 있는 날짜인지 아십니까? 예. 11일. 열 하루길인데 얼마 걸렸습니까? 그럼 열 하루하고 40년하고 어느 게 깁니까? <laughs> 말도 안 되죠. 못 깨달으면 40년의 헛된 고생하고도 들어갔으면 못 들어갔습니까? 못 들어간 거예요. 열 하루 깨달을 수 있는데 왜 못 깨닫습니까? 이게요. 여기 신명기 8장 2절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 하나님께서 이 40년 동안에 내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걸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낮춰준다는 것은요, 하나님 말씀은 무조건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낮춰진 증거입니다. 나는 굉장히 겸손한데요. 언제 어떤 말씀을 순종합니까?
사실 저는 이번 추수감사절 때 여러분이 부탁하고 싶은 것이요, 내 생에 정말 중요한 문제를요 응답받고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 쉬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기쁨으로 바꿔주시고 감사하게 만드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은 중간에 이 기도라고 하는요, 정말 우리가요, 제가 신앙생활이 뭐가 힘드냐? 기도가 힘듭니다. 기도하면 다 낮추어져요. 우리는 기도가요, 말씀 따라 기도하는 게 아니고 그냥 복 달라는 기도입니다. 그건 성경적 기도 아닙니다. 성경 기도는요, 낮추신다는 거예요. 복을 달라는 게 아니고 나를 낮춘다는 게 뭐냐면 말씀에 순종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나를 낮추셨어요. 진짜 낮추어지면요, 브닌나가 어떻게 말해도 원통함과 격분됨이 없습니다. 낮추지면. 믿음이 한나가 있었지만 한나의 마음 가운데는요, 그 감정을 다스릴 만한 믿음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바닥까지 내려가면요, 누가 말해도 주님께서 하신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하나님의 새로운 장이 또 열린다. 할렐루야. 낮추시는 거예요. 이게 안 된다. 이 될까요? 잘 안 될까요? 잘 안 돼. 낮추시는 게 40년을 하면 중간쯤 돼가지고 낮추어졌다면 40년 안 걸립니다. 40년은요, 한 시대 끝난 거예요. 그리고 이 40년 동안에 한 세대는 다 갔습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 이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 그 20세 이하의 젊은이들 가지만 이 땅에 그 광야 40년 동안에요, 모두 다 광야에서 무너져 버렸습니다. 들어간 사람은 오직 두 사람밖에 없어요. 이 사람만 낮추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들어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다.
그들 너의 밥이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 앞에서 낮춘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 우리 지도자 뽑아가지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말하면, 아니 뭐 믿음 생활 잘해도 뭐 별 의미 없어. 그냥 옛날로 돌아가자. 옛날로. 이제 옛날처럼 그냥 살고 싶다는 거예요. 그냥. 무슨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요, 애굽으로 돌아가는 사람입니다. 옛날처럼. 그래서 지금 여러분 만난 모든 문제는요, 기도로 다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기도로 안 풀리는 문제 있습니까? 없습니까? 근데 어떤 목사님 만나가 <laughs> 웃기는 얘기인데요. 목사님 기도한다고 됩니까? <laughs> 기도한다고 안 된다는 겁니다. 저는요, 기도하면 하나님의 응답은요, yes만 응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no도 응답입니다. 안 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은요, 좀 더 좋은 역사를 위해서 기다리라. 아니면 하나님이 그걸 다른 것으로, 더 좋은 것으로 바꿔주신다. 그래서 yes, no, wait, change. <laughs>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대로 응답하는 경우도 있지만요, 이 응답보다 더 좋은 하나님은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된다. 근데 그건 좀 이따 깨닫게 될 거예요. 근데 기도한 거와 기도 안 한 것은요, 안 되어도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예? 여러분, 하지 말라 하는데요, 기도하는 사람은요, 끝끝내 합니다. 헛수고예요. 맞죠? 하나님이 하지 말라면 안 하는 게 좋겠죠? 헛된 수고입니다. 헛된 수고. 그리고 하나님은요, 조금만 더 기다려요. 하나님은 그것을 더 좋은 것으로 바꿔주신대. 그러니까 한나를 낮추시는 겁니다. 누가 앞에서 낮추십니까? 브닌나 앞에서 낮추시는 거예요. 브닌나 낮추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저녁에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는 메시지는요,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요, 하나님 앞에서 낮아지는 것이 뭐냐? 브닌나가 어떻게 해도요, 사랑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나갑니다. 그 사이에 누가 들어오냐? 하나님이 개입하셔요. 그래서 브닌나를, 한나를 격동시켜서 원통함과 격분함을 주는 것은요, 한나를 하나님은 마침내 복을 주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만한 복이 없어요. 한나가 주의 종 앞에 겸손했습니까? 교만했습니까? 그럼요. 오늘 주의 종 앞에 겸손하지 않아요. 그럼 복되지 않습니다. 정말이에요.
저보고 기도를 부탁하는 성도가 있어요. 근데 제가 기도한다고 그분의 문제가 해결된다 생각하지 않으면 저는 기도해 줍니다. 하지만은 주의 종의 가슴 속에는요, 다 이렇게 보면요, 하나님이 저 가정은 내가 가로막아도 복 주시고, 내가 복을 빌어줘도 아직은 복받을 손이 없어요. 복받을. 여러분, 한나는 하나님이 복을 받게 하시려고, 복을 받게 하시려고. 오늘 좀 다른 차원으로 전합니다. 한나를 하나님은 브닌나 앞에서 낮추시는 겁니다. 낮추시는 겁니다. 이 낮추심은요, 결국 하나님을 절대화시켰기 때문에요, 나중에 자기 아들, 태어난 아들 사무엘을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복종하고 내놓을 수 있습니다. 온전히 그게 낮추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낮춘다. 오늘 우리 저녁에 기억합시다. 한나에게 복을 주려고 누굴 붙였어요? 브닌나를 붙였어요. 복을 주려고 하나님은 태문을 닫으신 겁니다. 마침내 그게 복을 주신대. 그 복은 자녀를 얻는 복이 아니에요. 사실은 이 한나가 보면요, 그 가정이 상당히 잘 살아요. 24절 읽어볼까요? 얼마나 제사 예물을 얼마나 드렸냐. 제사 예물 드린 거 보면 가난한 자는 뭘 드렸어요? 비둘기를 드렸다 했죠. 그죠? 그러면 얼마나 잘 사는 거 보십시다. 이 엘가나는 제사장은 아니에요. 이렇게 성도입니다. 레위 족속의 성도거든. 읽어봅시다. 시작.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 새 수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께 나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부자입니까? 부자 아닙니까? 부자죠? 소가 몇 마리요? <laughs> 굉장히 부자요. 그리고요, 밀가루 한 에바, 예, 에바 한 말 정도 상당히 많은 양입니다. 그 다음에 포도주 한 가죽 부대입니다. <laughs> 그 올라갔는데요, 이렇게 부유한 가정이고 남편의 사랑을 담뿍 받았는데 뭐가 부족? 애가 태어났다. 애도 있고 남편 사랑받고 재물도 많고 하나님 찾겠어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는 아주 좋은 환경을 주신 걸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환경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눈이 뜨이는 겁니다. 하나님이 진짜 영생이 있구나. 이 눈이 떠야 됩니다. 이 땅의 삶의 고난과 고통을 통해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을 띄워준다는 걸. 그 눈 못 뜨고 이 땅의 복에만 취해 있다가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한 자마다 천국에 들 것이 아니었죠. 우리 주의 이름으로 선자노라 했다.
귀신을 쫓아냈다, 많은 권능을 행했다, 도무지 알지 못함. 이 모든 과정이 있지만요, 이 과정을 주어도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몰라요. 뜻을 몰라요. 우리는요 잘 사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그분의 뜻대로, 지금 뜻대로 살고 있지 않은 부분은요 여러분 정말 고치셔야 돼요. 정말 우리로 말미암아여 주위에 있는 분을 시험 들게 만들면 안 됩니다. 어쨌든 힘을 주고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보면서 지금 기독교인들이요 얼마나 주위의 분들에게요 보이지 않게 비난받는지 몰라요. 기독교인들이 깨끗하게 사셔야 돼요. 그래서 기독교인이요 그런 삶을 지금 전도도 더 중요하지만 이제 전도로 말미암아 기독교인이 있는 게 아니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라이프 스타일, 삶의 방식 보면 예수 믿으니까 저렇게 사는구나. 예수 믿으니까. 그런 이제는 복음을 전하는 메시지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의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삶. 고린도후서 12장 7절 보겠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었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 떠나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 강함이라. 아멘. 여러분, 육체의 가시를 주어서 자만하지 않게 하려고, 교만하지 않게 하려고. 한나도 마찬가지고 오늘 저도 여러분도 마찬가지. 근데 이 약한 것이요 나를 그리스도의 능력에 머물게 한다는 겁니다. 능력을 자주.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니 이런 내가 약한 그때가 강함이란 겁니다. 오늘 우리가요 하나님이 나를 이 길을 가는데요 수많은 사람들은 넓은 길 어디냐입니까? 40년 광야길을 가는 겁니다. 40년. 근데 그 길은 결국은 실패합니다. 열 하루만 갈 수 있습니다. 우리 지금 추수감사주일까지 열하루 <laughs> 이상 남았죠. 그럼 우리 그런 마음으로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이번에 우리가 이 문제를 정말 하나님 앞에 뿌리 뽑아. 내 문제, 내 문제. 이런 문제 있죠? 그럼 열 하루 길만에 가십시다. 열 며칠 남았어요? 13일 남았죠? 추수감사까지. 그럼 우리 오늘부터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십시다.